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베이비봉크 체인 한번 잡아드릴 거예요. 자, 이 코인도 어떤 코인이에요? 바로 밈코인 중 하나죠. 그것도 어떤 코인? 바로 봉크라는, 자, 여기는 봉크라는 생태계 안에서 지금 탄생한 코인이고, 봉크가 어떤 코인이에요? 바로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고, 지금 그래도 밈코인 중에서 다섯 손가락 안에 들어갈 만큼 정말 엄청나게 커진 코인이고, 불과 작년에 몇 배? 지금 약 이백 배 이상, 즉 이만 프로 이상의 엄청난 떡상 보여준 게 누구다? 바로 봉크라는 코인인데, 그 생태계 안에서 탄생한 코인이고, 자, 제가 이게 왜 중요하냐? 자, 베이비봉크는 디파이의 힘을 커뮤니티와 직접적으로 연결까지 가능하죠. 더군다나 지금 보시죠. 자, 오월 육일 날짜로, 자, 지금 베이비봉크의 자, 씨엑스 상장 날짜가 이번 주에 공개가 됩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소식이고, 살짝 보시면, 자, this는 건강합니다. 다 디씨에이가 먼저 핵심이고, 베이비봉크는 다음 leg up은 언제든지 먼저 일어날 수 있다고 지금 대놓고 말하고 있는 거고, 보시면 이거 굉장히 중요한데, 자, 암호화폐 뉴스 포털에서 지난주 베이비봉크 코인의 증가율은 무려 삼백 퍼센트에 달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는 이전에 열두 배 증가한 것을 보이고 있는 건데, 지금 무려 다시 한번 거래량이 삼백 퍼센트 이상 증가를 하고 있다는 거고, 보시면 얘네가 지금 보시죠. 자, 베이비봉크 팀은 프로젝트에 뒷받침하며 계속해서 투자자들을 지금 웃게 만듭니다. 자, 분명하다. 우리는 베이비봉크의 이번 실행 결과로 바이낸스 거래소 대상이 되었다. 지금 얘네가 상장 가능성이 점차 점차 높아지고 있다고 대놓고 말하는 거고, 얘네가 이미 오월 육일날 이런 말했죠. 우리가 일 티어 거래소에 지금 상장이 가능하다 대놓고 한번 말하는 건데, 자, 여러분께서 내가 이 베이비봉크 바이낸스에 상장하기 전에 미리 조금이라도 소액을 매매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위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육일구 팔오사팔 지금처럼 딱 한 글자 밈 딱 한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지금 이 베이비봉크, 지금 바이낸스 상장 가능성이 점차 점차 높아지고 있는 이 베이비봉크 제가 어떻게 매매하는지 바로 한 분 한 분 다 가르쳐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딱 한 글자 밈 한 글자 문자로 보내주시고, 자, 보이시죠? 자, 모든 비엔비 체인 밈코인의 왕입니다. 자, 천오백만 달러 이상의 일일 거래량, 즉 오월 십삼일 자, 씨엑스의 공식 상장을 발표했다. 근데 이게 어디가 메이저 거래소가 될 건지, 그리고 지금 들리는 이야기가 얘가 지금 동시상장을 얘기하고 있어요. 얘네가 지금 동시상장을 얘기하고 있는 건데, 그것도 메이저 거래소에 동시상장한다. 이거 정말 농담이 아니라 단기간 이백 퍼센트 많게는 삼백 퍼센트 그 이상도 펌핑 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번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 살짝 한번 내려보면 얘는 자, 베이비봉크는 자, 비에스씨 상위 일 위 밈코인이 될 것입니다. 자, 지금 얘네가 지금 보시면 지금 시가총액이 앞으로 몇 배, 세 배 이상은 증가할 거라 말하고 있는 거고, 얘네가 지금 보시면 시장이 하락했다는 게 무슨 말이죠? 지금 베이비봉크는 이렇게 엄청난 거래량이 지금 한 시간 봉으로 봤을 때 엄청나게 터져나오고 있다. 지금 대놓고 말하고 있는 거고, 자, 그럼 내용을 한번 정리해 볼게요. 얘네가 일 번, 얘네는 바이낸스에도 상장 가능성이 점차 점차 높아지고 있다. 두 번째, 얘네가 오월 십삼일이죠. 자, 오월 십삼일 지금 씨엑스 거래소 최소 한 곳에 이상 상장 가능성이 높지 상장한다고 대놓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얘네가 세 번째, 어디 생태계? 이 봉크코인의 생태계로서 같이 한번 커플링해서 A와 B 커플링해서 봉크코인 또한 같이 한번 날아갈 가능성이 있는 코인이다. 제가 직접 한번 잡아드리면서, 자, 보실까요? 지금 베이비봉크의 차트예요. 지금 보시면 정말 엄청난 급등세가 지금 나오고 있는 거 다들 보실 겁니다. 자, 이때가 근데 언제였죠? 자, 이때 정말 같은 밈코인들이 급등하던 시기였거든요. 이월달, 삼월달에 베이비봉크는 이미 한 차례 몇 프로? 지금 약 이백 퍼센트 이상의 펌핑을 보여준 애예요. 근데 얘네가 씨이엑스에 먼저 일 차 상장을 준비 하고 있다. 더군다나 플러스 얘네가 지금 말하고 있기를 동시 상장 가능성이 점점점 높아지고 있는데 그중 한 곳이 어디로? 지금 바이낸스일 가능성이 점점점 대두가 되고 있다. 더군다나 얘네가 지금 이미 바이낸스 상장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두 가지가 먼저 필요하죠. 첫 번째가 뭐예요? 거래량. 자, 그리고 두 번째가 세금인데 이 거래량 지금 하루에 일평균 천오백만 달러 이상의 거래량이 나오면서 지금 밈코인 중에 가장 많은 거래량을 지금 찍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다. 더군다나 얘네가 세금까지 계속해서 많이 내고 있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제가 말씀드렸죠. 이러면 메이저 거래소 상장하기 전에 여러분께서 이 코인을 매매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 그리고 이런 정보를 먼저 선점해야 되는 건데 이런 정보가 뭐 코인니스라든지 뉴스에 안 나와요. 어디에? 대략적으로 지금 다들 트위터에 나오고 있다. 그러면 이미 트위터에서 제가 이렇게 한 발 빠르게 소식 전달해드리고 있는 거고, 두 번째로 그럼 얘는 이미 올라갈 준비가 다 끝났어요. 이미 거래 상장이라든지 재료가 다 나와 있는 건데 그럼 필요한 게 뭐예요? 여러분께서 바로 비티씨. 자, 바로 비티씨가 조금 더 지금 떡상을 해줘야지 얘가 어떻게 돼요? 베이비봉크가 다시 한번 이제 이월달 삼월달 그랬던 것처럼 이백 퍼센트 많게는 삼백 퍼센트 그 이상의 펌핑이 다시 한번 재현되면서 신고가 쓸 가능성이 점차 점차 높아지고 있다. 저 김프로가 직접 이렇게 잡아드리면서 그러면 비트코인을 살짝 보고 넘어가야겠죠. 자, 현재 비티씨가 보시면 정말로 지금 많이 올라왔었어요. 근데 어디서? 육십육 케이에서. 자, 육십육 케이에서 맞고 어디까지? 지금 육십이 케이까지 내려왔습니다. 자, 그러면 얘네가 지금 평균 어디에서 움직이고 있다? 자, 어디? 육십일 케이에서 지금 육십사 케이 구간에서 계속해서 매물대 잘 만들어주고 있다. 그럼 이 구간에서 매물대를 정말로 잘 만들어주고 있는 건데 매물대를 만들면 뭐가 좋죠? 얘네가 올라갈 때 밟고 올라갈 선이 생기잖아요. 이때는 정말로 잘 올랐어요. 이때. 자, 이 언제예요? 자, 이월 중순에서 삼월 달에 올라온 건 좋았죠. 근데 중요한 건 이때 매물대를 만들지 않고 그냥 다 들어 올리다 보니까 이때 매물대 없어요. 이러면 무너질 때 한 번에 쭉 빠졌죠. 올린 그대로 쭉 빠졌고 이때 잘 버텨줬기 때문에 오히려 이 구간에서 매물대 잘 만들어주고 다시 펌핑해준다면 밈코인들이 다시 한번 엄청난 강세를 보일 수 있을 거라 저 김프로가 자신감 있게 잡아들 수 있는데, 단지 그때까지 시간을 위해서 제가 어떤 걸 준비해드리냐, 바로 이런 소박한 구독자 이벤트를 하나 준비해드렸어요. 자, 저희가 상금 오만 원 책정해드린 건 정말 이렇게 밈코인 매매하실 때 아, 내가 비중 좀 크게 들어갈까? 아니야, 내가 퀴즈 이벤트 당첨된 거 오만 원 매매해보자. 그러기 위해서 제가 잡아드리고 있는 거고, 제가 정말 문제 쉽잖아요. 자, 이 밈코인의 강세를 이끈 이 사람, 자, 사진 속에 있는 인물인데, 자, 일 번 일론 머스크, 이 번 이재용. 네, 여기서 정답을 알고 있다 하신 분들은 밑에 있는 번호 공일공 육육일구 팔오사팔 숫자 일 또는 숫자 이 번 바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시는 거고, 정답자 선착순 다섯 명에게 투자지원금 바로 오만 원 저희가 한 분 한 분 다 지급을 해드리고 있는 거고, 저희가 무작정 지급해드리는 게 아니라 랜덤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일괄 지급해드리는 건데, 사월달 문자 주신 분들이 칠백삼십이 분, 정말 많은 분들이 문자 주셨고 그중에서 저희가 총 이백 분에게 바로 전송 완료해드렸는데, 이 추첨 방식 자체가 시트 내에서 완전히 무작위로 저희가 진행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도 충분히 누구나든지 다 받아갈 수 있다는 거고, 저희가 이제 아시겠지만 언제예요? 이제 오월달에는, 오월달에는 총 삼백 분에게 더 많은 혜택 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께서 좀 누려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희와 함께 정말로 여러분께서 많은 저희 종목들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릴 거고 이슈들 누구보다 빠르게 하나씩 하나씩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 저희와 함께 여러분께서 안전하게 매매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저는 앞으로 더 좋은 영상 그리고 더 좋은 종목으로 여러분께 먼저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